안녕하세요. 강밀입니다. 오늘도 이 암호화폐 시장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핵심적으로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핫 이슈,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의 시장의 동향과 특히 주목해야 할 코인, 아스타코인의 최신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최근에 이 암호화폐 시장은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서 이 누적 순유입 자금이 오십억 달러를 돌파하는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래량이 급증한 거죠. 자, 펀드별로 이 블랙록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전일 일억 오천사백삼십만 달러 순유입을 기록을 했고, 누적 순유입은 오십오억 천구백이십만 달러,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에서는 전일 일억 삼천칠백만 달러가 빠져나갔고, 누적 순유출은 칠십일억 사천삼백칠십만 달러로 늘었습니다. 자, 이런 시장의 열기는 브이씨, 여러 벤처캐피탈 투자사들이 코인 시장으로 투자를 늘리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그 중심에 일본의 대표 코인, 이 웹쓰리 인프라 서비스 프로젝트인 아스타코인이 있습니다. 자, 시장 회복이나 안정화의 징후가 이 벤처 캐피탈로 하여금 다시 투자하게 만들었다. 기관 투자자의 관심 증가, 자본 유입, 거래량 증가는 이 암호화폐 시장의 건강한 회복 단계를 시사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분기에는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이 임박하면서 더욱 긍정적인 분위기가 조성이 됐습니다. 자, 아스타코인의 경우 삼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투자를 유치를 받았는데요. 좀 자세히 살펴보면 자, 아스타 네트워크의 개발사 스타테일 랩스는 최근 삼성 넷, 삼성 넥스트와 유오비 벤처 매니지먼트로부터 삼백오십만 달러, 즉 약 사십육억 육천오백오십만 원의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다라고 이십이일 어제죠, 밝혔습니다. 현재 이런 상황에서 좀 여러 가지 부분이 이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상황인데, 아스타코인의 경우 제가 작년부터 꾸준히 강조를 드렸던 코인이에요. 최근에도 제가 꾸준히 브리핑을 올려드렸던 거 영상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계속해서 브리핑 올려드리고 중간에 매수 진입을 해서 이제 수익까지 이어졌던 그런 종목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 에이아이 섹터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면서 이 에이아이 테마의 강세로 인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우리가 어떤 점에 주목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현재 반대로 이 아스타코인은 에이아이 테마의 강세로 인해서 조정 기간을 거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섹터들이 한 번에 다 오를 수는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현재 한창 강조를 드리고 있는 엔비디아, 뭐 더그래프 이렇게 에이아이 코인의 전망을 미리 알고 미리 잡아서 큰 수익을 만들어낸 것처럼 이 아스타코인도 더 큰 상승세가 나오기 전에 이 정확한 타점을 알고 이 매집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이 자꾸 상승하실 때만 진입을 하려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면 이 종목의 전망을 보고 오히려 좀 떨어졌을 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매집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미 상승을 하고 현재 조정과 하락을 반복하는 상황이어서 여러분들이 함부로 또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서는 앞에 말씀드렸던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그리고 어떤 타이밍이 가장 적절한 타이밍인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해 드리면서 계속 매수를 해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지금 아스타코인에 물려 계시거나 이 아스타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매매를 진행하시면 이렇게 충분히 수익까지 이어지실 수 있을 거예요. 현재도 끊임없이 섹터들을 선별하면서 시장에 대한 공부와 종목 진입까지 이어지고 있으니까 더 늦지 않게끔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이 아스타코인 외에도 다음 상승 종목에 진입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결국 투자 포인트를 보자면 일본에서는 이 벤처캐피탈의 암호화폐와 웹쓰리의 투자 규제를 완화를 해서 투자를 장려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건데, 이러한 환경은 이 아스타코인에게 정말 매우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를 합니다. 최근 해외 거래소에서 이 웹쓰리 프로젝트의 신규 상장, 이 신규 상장이 트렌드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일본 웹쓰리 대표 코인인 이 아스타코인도 분명히 수혜를 받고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저희 카톡방에서는 이 웹쓰리 코인들 외에, 이 아스타코인 외에 또 다른 재료와 함께 진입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규제 정책도 완화되는 이 브이씨 투자자들의 자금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아스타코인 외에 그 다음 상승 섹터, 현재 이월 말을 향해 가고 있는데 또 삼월이 접어들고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해서 순환으로 상승하는 이 섹터들에 대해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코인들을 좀 저렴한 가격에 싸게 잡아서 수익까지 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저희 카톡방에 입장하세요. 카톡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입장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저희 카톡방으로 입장을 시켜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저와 함께 이 암호화폐 시장의 핵심적인 정보를 알아보셨는데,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팩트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예요. 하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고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오늘, 어제, 그리고 내일 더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또 오늘도 항상 최선을 다할 거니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